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은 8월 12일 지금 시간 12시 6분인데요. 잠깐 어제는 제가 제천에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가 지금 막 올라와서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대형 세단 귀한 차 한번 가져와서 지금 상품화가 돼가지고 빨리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성남에 가가지고 젊은 친구한테 매입한 차량이에요. 이게 뭔 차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솔린이 아니고 LPG 차량입니다. LPG 차량. 요즘 LPG 차량 TG 그랜저 아니면은 또 제네시스, 오피러스 참 귀한 차량입니다. 요즘에 기름값들이 지금 고공행진인데 엄청 비싸잖아요. 지금 1600대가 넘어가고 뭐 1400 경유가 1400이 넘어가고 LPG도 좀 오르긴 올랐는데 그래도 뭐 연비나 아니면 LPG 차량이 좀 기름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좀 전에부터 많이 우리 구독자님들이 LPG 없냐고 자주 여쭤봐 가지고 했지만 저희들도 이 LPG 차량을 매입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우연치 않게 이렇게 LPG 차량 매입하게 돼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선을 보이게 됐습니다. 제가 그 매입할 때 보니까 한 좀 됐어요. 며칠 됐는데 에어컨 컴프레션, 에어컨 컴프가 고장 나가지고 제가 25만 원 들여서 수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외관 상태도 조금 생활기스가 있어가지고 판금 도색을 하고 그 다음에 광택까지 낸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어컨 잘 나오고 하체도 지금 운전해 보니까 잡소리 하나 안 나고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스펙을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뉴 오피러스 LPI 렌터카 고급형입니다. 그리고 2008년 9월식이고요. 키로수는 23만 3,316km 주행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검정색이고 성능 점검 기록부에는 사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뒤 트렁크하고 여기 휀다 하나 단순 무사고예요. 그리고 미세누유 하나도 안 찍혔습니다. 야, 미세누유가 이게 하나도 안 찍힐 정도면은 뭐 하체는 관리를 잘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외관, 그러면 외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라이트가 약간 그 백화 현상이 있어요. 백화 현상이 있어서 이거는 뭐 제가 뭐 사실 귀한 차량이라 뭐 싸게도 못 가져왔지만 이거 뭐 한쪽 당 이게 4개니까 꽤 비싸겠는데 한 돈 10만 원 줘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하신다 해달라면 해주시고 그냥 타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 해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돈을 주시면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심벌 마크가 떨어졌네. 이거 떨어졌고, 그 다음에 그릴 깨끗하고요. 반바 역시도 깨끗합니다. 뭐 여기가 뭐야? 여기가 조금 기스가 좀 있어요. 그리고 본네트도 깨끗하고 뭐 돌튀김이나 돌 맞은 거 별로 없어요. 깨끗하고 휀다 역시도 여기 뭐 광택 냈기 때문에 터치 좀 했네요. 그리고 타이어가 좋아요. 타이어가 한 80% 90% 남았어요. 그리고 휠 여기 조금 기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백미러도 깨진 건 없는데 여기가 좀 약간 칠이 벗겨졌네. 그 앞문 문콕 없이 깨끗한데 여기가 좀 약간 우네. 그 뒷문도 깨끗해요. 문콕 없습니다. 그 타이어도 아주 고운 90% 이상, 타이어가 뒤가 더 좋은데요. 그리고 휠 깨끗하고, 그 다음에 휀다는 조금씩 여기 문콕이 있어요. 여기는 좀 우는데 표가는 그렇게 많이 안 납니다. 멀리서 봐야 돼요. 그 트렁크는 조금씩 돌 튀긴 자국이 좀 있어요. 감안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뒷밤바는 양호합니다. 그리고 뒤 센서 포진되어 있고, 트렁크 한번 볼게요. 트렁크 LPG 통 있고요. 근데 엔진은 LPI 엔진이잖아요. LPI 엔진. 트렁크가 이제 LPG 통이 있기 때문에 적죠. 아무래도. 뒤에 뭐 곰팡이 슬거나 녹 슬거나 습기 찬 거 없습니다. 깨끗하고 스페어 타이어 있고, 뒤에 뭐 사고, 트렁크 이거, 이 트렁크만 단순으로 교환한 거예요. 이 뼈대 다 살아있습니다. 실리콘 살아있고, 그다음에 스포츠 마크 다 살아있고, 그리고 시그널도 깨진 거 없어요. 그 뒤 휀다도 깨끗해요. 문구가 없습니다. 뒤 타이어는 90% 이상 남아있고, 휠 깨끗하고, 뒷문인데 멀리서 보니까 뭐 약간씩 이게 빠다 해가지고 도색한 자국은 나요. 그리고 앞문은 깨끗합니다. 앞문은 백미러도 실이 약간씩 벗어졌고, 그리고 휀다는 여기가 멀리서 보면 문구가 조금 있어요. 그 앞타이어도 이제 8, 90% 남아있고, 휠 깨끗합니다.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안에도 보면 우드 그레인 돼 있고, 전동 시트, 접이식 백미러, 윈도우 시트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LPG 스위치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약간 이쪽에 운전석 쪽에 사용감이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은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원래 이제 전에도 항상 얘기했듯이 현대차하고 기아차는 시트가 다르잖아요. 시트가 오피러스가 아주 푹신푹신하고 승차감도 좋습니다.
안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핸들은 시동 한번 걸고 에어컨 한번, LPG 차량이기 때문에 LPI가 꺼진 다음에 시동 거리가 잘 걸리는데, 그 핸들은 좀 여기가 좀 세월의 흔적 때문에 많이 이게 틀어졌어요. 이거는 뭐 카바 하나 씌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로수는 23만 3,324km 주행한 차량이고, 그리고 뭐 프로토 에어컨 지금 잘 나와요. 제가 수리를 했습니다. 내비게이션 싸제로 돼 있고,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후방도 뭐 잘 나옵니다, 이 정도면은. 그리고 ECM 룸미러 되어 있습니다. ECM 되어 있고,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에 열선 시트, CD 돼 있고, 듀얼 에어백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뒤에 또 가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뭐 대체적으로 외관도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좀 있지만, 키로수는 뭐 지금 13년 뛰었는데 1년에 2만 따지면 얼마예요? 그건 제 키로수 같은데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우드 그레인 돼 있고 윈도우 스위치, 시트 항상 오피러스 많이 하지만 깨끗합니다. 야, 푹신하고 실내도 깨끗하고, 자, 썬팅도 뭐 이 정도면은 양호해요. 야, 엔진 소리 아주 뭐 밸브 소리 안 나고 LPI 엔진인데 V6 엔진인데 정말 정말 조용하고 좋습니다. 아주 훌륭한 엔진 소리입니다. 훌륭한 엔진 소리. 조용하고 정상적인 엔진 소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제가 항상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 첫 번째, 제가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 두 번째는 알선 수수료나 유튜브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하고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이고, 그리고 대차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잖아요. 가격. 엊그제 오피러스도 가솔린 차 280 했는데 그것도 올리자마자 우리 평택 손님께서 오셔가지고 SM3하고 교환해 갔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또 오일 지정 공업사에서 오일까지 교환하고 가셨고, 그리고 이 차량 가격은 제가 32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320 해도 저는 솔직히 뭐 수급이 조금, 솔직하게 얘기해서 수급이 좀 남습니다. 네, 좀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LP 차량, 오피러스 차량 필요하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2등은 소용없다고. 1등 하셔서 계좌번호 달라고 하셔가지고 계약금 넣으시는 게 전국 어디든 전화 주셔서 계약금 넣으시면은 그 계약금 넣는 사람 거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번에도 이제 여쭤봤는데 위탁이나 그리고 타고 계시는 차 저한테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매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한 20, 30만 원 더 드릴 테니까 타고 계시는 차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또 상담해드리고 매입도 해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목요일 날입니다. 많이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고 낮에는 더운데 이럴 때일수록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하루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좀 꼭 좀 눌러주시고 부탁드리겠고, 그래야 또 저도 전국 다니면서 또 매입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싸고 좋은 차 소개해드리니까요. 힘 좀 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중고차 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